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이 종전을 위한 새로운 선택지를 공개했습니다. 최대 쟁점이었던 영토 문제에서 일정 부분 유연성을 내비치며 동부 돈바스 지역을 비무장지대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젤렌스키 대통령은 최근 언론 브리핑을 통해 미국과 논의 중인 최신 종전 구상에 현재 전선을 동결하고 비무장지대 협상을 시작하는 방안이 포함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군이 도네츠크 북서부 일부 전선에서 철수하고 해당 지역을 비무장 상태로 전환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전쟁 발발 이후 영토와 관련해 가장 큰 양보 가능성을 직접 언급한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미국은 그동안 군사 충돌을 멈추는 현실적인 대안으로 전선 동결과 완충지대 조성을 제안해왔는데요. 특히 우크라이나 군이 철수하는 지역을 자유경제지대로 만들어 전면적인 영토 포기를 피하자는 중재안을 제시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그동안 이를 거부했지만 이번에는 병력 철수까지는 수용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히며 한 발 물러섰는데요. 다만 모든 사안에서 타협 의사를 보인 것은 아닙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유럽 최대 원자력 시설인 자포리자 원전의 통제권은 결코 포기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와 미국이 공동으로 원전을 운영하는 방안을 제안하며 안전관리와 책임 분담이 전제돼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또 종전 이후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보장하기 위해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사실상 나토 수준의 집단 방위에 준하는 안전장치를 제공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